옛날 어느 마을에 가난한 김서방이 살았어요. 어느 날 김서방은 길바닥에 떨어진 빨간 부채와 파란 부채를 보았지요.
응? 이게 뭐지? 웬 부채지? 날도 덥고 힘들었는데 잘 됐다. 저기 저 나무 그늘에 앉아 쉬어가야겠어. 시원하게 부채질이나 해볼까? 어? 이게 어찌 된 일이야? 코가 늘어났네? 큰일이네. 늘어난 이 코를 어쩌지?
빨간 부채로 한 번 붙일 때마다 코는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이번에는 파란 부채를 붙였어요.
어라? 코가 도로 줄어드네? 이런 신기한 일이 있나? 이 빨간 부채와 파란 부채는 요술 부채였구만. 이 부채를 써서 부자가 될 좋은 방법은 없을까? 옳지! 그래, 그게 좋겠다. 이 부채만 있으면 나는 이제 부자다.
날이 밝자 김서방은 빨간 부채를 들고 건넌마을에 사는 부자 영감을 찾아갔어요.
그래, 김서방 왔는가?
날씨도 덥고 하여 문안 인사 드리러 왔었지요.
김서방은 요새 어찌 지내는가? 일은 조금이라도 하고 있는가?
부자 영감과 마주 앉은 김서방은 영감에게 빨간 부채를 살살 붙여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지요. 그러는 동안 부자 영감의 코는 쭉쭉 늘어났고 김서방은 모르는 척 집으로 돌아왔지요. 며칠 뒤 소문이 들려왔는데 부자 영감이 이상한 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이 콩가루로 가짜 약을 만들어야겠어. <laughs> 영감님, 여기 이 약을 드시면 병이 금세 나으실 겁니다.
내 안 먹어본 약이 없는데 자네가 가지고 온 약을 먹는다고 낫겠는가?
이 약은 영감님의 코를 낫게 할 수 있습니다.
내 병을 낫게 하면 내 재산의 절반을 주겠네.
여기 이 약을 드셔보세요.
내 뭔들 못 먹겠는가? 이리 주시게.
약을 드시고 푹 쉬시면 나으실 겁니다.
김서방은 약을 삼키게 하고 가만히 파란 부채를 꺼내 영감 얼굴에 대고 살살 붙였지요.
코, 코가, 코가 줄어들었어. 이제 나는 살았다.
부자 영감은 덩실덩실 춤을 추며 좋아했고 약속대로 자기 재산의 절반을 김서방에게 나누어 주었지요. 김서방은 기와집을 짓고 넉넉하게 잘 살게 되었어요.
<laughs> 이게 꿈은 아니겠지? 아이고, 이제 심심한데 뭘 해볼까나. 가만히 있자. 빨간 부채로 코를 붙이면 도대체 얼마나 길게 늘어날까? 얼마나 늘어나는지 실험해봐야지. 허허, 코가 천장을 뚫고 나갔어. 아이고, 팔이야. 코도 잘 늘어나는데 더 빨리 붙여야지.
복굿이 서늘하고 축축한 걸 보니 구름 동굴을 지나는 모양이군.
코는 점점 더 길어져 구름을 뚫고 하늘까지 닿았어요.
저 괴상망측한 물건은 무엇이냐? 저 물건은 기둥에 꽁꽁 묶어 꼼짝도 못하게 하여라.
아, 얘가, 이게 뭐야? 안 되겠다. 코를 다시 줄어들게 해야지. 어? 내 몸이 뜨고 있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이고, <laughs> 언제까지 떠오르는 거야? 이러다 하늘나라까지 가겠구만.
여봐라, 이제 저 괴상한 물건은 보기도 싫다. 풀어주도록 하여라.
아이고, 큰일 났네. 사람 살려, 나 죽네.
신하들이 김서방의 코를 풀어주자 김서방은 아래로 아래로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김서방이 어디로 떨어졌는지는 아무도 모른답니다.